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머니버디입니다. 오늘은 저희 어니스트와 주식빌드업 채널에서 새로운 컨텐츠 하나를 이제 시작하려고 해요. 뭐 그동안에 이제 저희가 여러 가지 형식의 영상들을 만들어 올렸죠. 기본적인 주식에 대한 얘기들, 뭐 마인드적인 부분, 기술적인 부분들 설명하는 것들, 그리고 실전 매매 해왔던 것들, 실전 매매도 처음에는 뭐 백만 원, 오백만 원 막 이런 식으로 하다가 나중에는 이제 최근에는 일억으로 한 종목에 베팅을 하는 거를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뭐 계속 이렇게 뭐 실전 매매만 달리기도 좀 어렵기도 하고, 그리고 그러다 보면 또 그게 그거 같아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좀 다양하게 컨텐츠를 보여드리려다가 어, 오늘부터 이제 새로 시작하는 거는 저희가 이제 그 종목의 흐름을 어, 분봉이랑 호가창이랑 이게 움직이는 거를 미리 녹화를 떠놓고서 어, 그거를 같이 함께 보면서, 저랑 어니스트님이 같이 보면서 각 상황별로, 시간대별로 어, 뭔가 특이점이 나오는 그런 상황에 어떤 것들을 좀 위주로 봐야 되고 어떤 식의 판단을 내려야 되는지를 좀 설명하는 그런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게 어, 제 생각에는 어떻게 보면은 실전 매매 보는 것보다 여러분들께 훨씬 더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어제 이제 글로벌 증시가 되게 안 좋았죠. 뭐 코로나십구의 그런 여파가 더 거세진다 막 이러면서 어, 어제 미 증시도 되게 크게 주저앉았고, 오늘도 우리 증시가 그렇게 좋지 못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와중에 그래도 조금 어, 괜찮은 수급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관련주들 가운데 하나를 잡아서 오전 중에 촬영을 했고, 그리고 저랑 같이 어니스트님이 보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포인트들을 하나하나 짚어서 물어보고 설명해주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경험치를 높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주식 고수는 과연 어떤 식으로 판단을 내리나, 어떤 것들을 어, 보고 있는가, 왜 저렇게 하는가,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들을 나누는 시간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매매 전략을 세우고 주식 경험치를 올리는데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미리 눌러두시고요. 그리고 구독 알람 설정 해두시고 같이 영상 보러 가실게요.
네, 시뮬레이션 해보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현상을 봐보는 거는 되게 좋은 훈련 중에 하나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시간이 자, 이렇게 보니까는 아홉 시 십사 분입니다. 십오 분 이게 되고 있는데, 네, 시계를 하나 띄워놔야 되겠네요.
네.
이거를 이제 아홉 시부터 장 시작할 때부터 찍으려고 그랬는데 뭐 이렇게 설정상의 오류로 녹화를 못했고 십오 분부터 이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요런 상황에서 이제 보기 시작했다고 볼게요.
네. 예, 제가 잠시 멈췄어요. 자, 이 정도 되면요. 어, 여기서 어떻게 흘러가는지 본다기보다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판단을 원하잖아요. 다르게 말하면은 되게 많은 분들이, 저희 시청자분들조차도 아니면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래서 사라고 말라고 아니면은 어디가 좋은 자리인데 이런 정리된 걸 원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자, 봐봐, 여기서 지금 사서 여기서 팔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막 그거를 그려 나가죠.
네. 네.
네.
쉽게 그거를 표현하는 말이 자리인 거고, 근데 저는 어니스트 스타일은 자리보다 중요한 게 이 상황에서 만들어진 현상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같은 그림, 같은 자리라고 하더라도 해석이 달라질 수 있다. 이 부분을 계속 강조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하다가 그냥 보면서 많이 케이스를 다뤄보자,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저희가 먼저 녹화를 뜨고 이거를 또 보고 있는 거예요.
네, 여기서 보시게 되면 저는 보통 봉 세 개는 일반적으로 제 얘기에 항상 무조건은 없습니다. 백 퍼센트는 없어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세 개를 본다고 했어요. 봉, 캔들 일단 삼 분봉이죠. 세 개를 봤어요. 수급 구성 자체가 장 초반에 갭뜬 종목이고, 과거 영상에서 이런 거 개념 설명하는 영상도 있었고, 두 개, 세 개를 딱 봤습니다. 이렇게 할 때, 음, 세 번째 봉, 그 다음에 지금까지 흘러갔는데, 그럼 지금 시점에서 이거를 해도 될까요? 안 될까요? 네.
일단은 삼 분봉 시점부터 한번 볼까요? 어니님이 삼 분봉까지는 본다고 했으니까.
네. 세 번째 봉, 사, 네. 이 시점에 판단은 못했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리고 저기 오른쪽 아래에 있는 게 일봉이에요.
네. 단순하게 말하게 되면은 찔러주고 빼고 빼고예요. 그러면은 이거 되게 그냥 심플하게 세 개 봉 조합하게 되면은 들어온 수급 다 나갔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거든요.
그렇죠.
네. 그 다음 네 번째 봉에서 다시 들어오면서 플러스인데 다섯 번째 봉에서 다시 바로 마이너스 한, 하는데 이거 다 나갔다 해요. 그럼 이 수급이 존재하는 수급이냐? 저는 존재하지 않는 수급이라고 봐요. 이게 없다라고 가정하게 되면은, 비어져 있다라고 가정하게 되면은 어떠겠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가려버리고 없었는데 이 정도에서 끝난 주가가 그냥 갑자기 여기서 시작을 했다. 그러면은 사겠어요? 안 사겠어요? 지금 이천백육십오 원 이런 상황이다. 이거 다 지워버리고서 이렇게 본다. 그러면은 어때요?
오히려 팔고 싶을 수 있겠죠. 들고 있는 경우.
네, 맞습니다. 여기서 보게 되면은 가격이 상승을 할 때 상승이 동반되는 이런 거품이 일어나 주게 되면은 좋은데, 거품이 생성되면서 꺼지고 생성되면서 꺼지면서 거품 없이 이렇게 주가만 올려지게 되면 이 남은 거품도 꺼지게 되면 얘는 다시 원상복구로 꼬꾸라져요. 떨어져요. 밑에 받쳐주는 거품이 없으니까. 거품 위에 비누가 올려져 있는 거예요. 비누의 무게를 거품이 간신히 간신히 버티는데 거품이 없어지면 없어질수록 어떻게 돼요? 비누는 똑 떨어지겠죠. 욕조 바닥으로. 근데 여기 현상 자체는 거품을 빼고 있어요. 거품의 알맹이를. 그렇기 때문에 얘는 똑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무조건 그런 건 아니지만 높다. 그래서 저는 이거는 뭐 되게 갭뜨고 좋은 현상의 흐름은 아니라고 판단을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은 하지 않고 오히려 그냥 이질감 있게 가격만 높아진 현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기서 그럼 무조건 나쁘게만 볼 것이냐, 이런 현상에서도 좋아지는 케이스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강조하는 케이스를 많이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좋아지는 케이스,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때 기회가 되는 거는 다시 솟아주면서 이천이백 원 정도가 되겠죠. 여기를 돌파해 주는데 여기서 이런 식으로 새로운 유입의 슈팅, 이때는 일 번 스타일의 매매를 되게 적극적으로 강하게 할 수 있어요. 왜냐, 여기 있는 거품을 뺀 이유가 여기서 거품을 다시 만들기 위함이잖아요.
그렇죠.
그 현상을 이해하면 쉬워요. 거품을 빼서 이거를 주머니로 챙기느냐 다시 투입하느냐, 여기서 이 종목의 흐름이 어느 정도 많이 방향이 갈리거든요.
네.
반대로 얘기하면요, 이걸 제외하고 나머지 거의 모든 현상에서는 얘가 유리하지 못하고 오히려 불리할 거예요. 그럼 경우의 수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게 나와야지만 유리해. 우리가 유리한 경우의 수는 한 개. 나머지 옆으로 가든 밑으로 가든 어디로 가든 간에 우리한테는 다 불리해요. 그럼 보고 나서 하는 게 유리할까요? 보기 전에 미리 선포지션 잡는 게 유리할까요?
보고 나서?
그쵸? 이렇게 풀어서 설명해 주면은 다들 알아요. 보고 나서 하는 게 유리한 거예요. 확률적으로도 그렇고 모든 현상 자체에서. 그럼 보고 나서 해야 된다. 그럼 여기서 매수를 빨려 들어가서 하면 안 된다. 그럼 결정은 정해졌죠? 보면 됩니다. 나오나 안 나오나 그 상황이.
잠깐만요.
네.
잠깐만 멈춰볼게요. 여기서 약간 이렇게 거래량이 붙으면서 여기 쫙 뚫는 걸 얘기하셨는데 그냥 단계적으로 그냥 쫑쫑쫑쫑쫑쫑쫑쫑 이렇게 올라가서 거래량도 그렇게 뭐 많이 안 붙고 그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나온다면?
그러면은 거품 꺼진 상태에서 가격적인 이격만 더 벌려주는 건데 저는 더 위험해 보이는데요. 그럼?
그렇군요.
네. 함정을 더 깊게 파는 거죠.
알겠습니다.
좋은 질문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 은근히 있어요. 페이크 팔 때 많이 사용하지 않나요? 그리고 이런 것도 약간 페이크에 가깝죠. 보여주잖아요. 어, 나 이렇게 좁은 박스나 옆으로 붙여주는 움직임으로 갈 것 같아.
네네.
모양은 비슷하게 만들잖아요. 그림은. 제가 얘기한 일 번 슈팅 나오고 옆으로 붙어주는 이 좁은 박스.
그렇죠. 네.
그 모양하고 되게 비슷해요.
그렇죠.
그러면 어 이거 어니님이 말하는 뭐 한 이천백오십 원 그리고 이천이백 원 이 사이에 좁은 박스로 이렇게 매매해 볼 수 있지 않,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저는 그렇게 말하기에는 모양은 비슷할지 몰라도 구성이 너무 안 좋다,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계속 보게 되면은 또 이게 그나마 버디님이 방금 말하신 어?
그런 느낌을 주고 있죠, 지금.
네, 그냥 지나가는 현상에서 볼 때는 어 이런 식으로 흔히 말하는 꼬리 메우기 이런 것처럼 보여주려고 초반 모양새를 보여주긴 하죠.
네.
근데 무너집니다.
네. 네.
오히려 보셨나요 방금? 여기서 떨어질 때 거래량 터져요. 여기서 이만큼 터질 때.
그렇죠. 네.
네, 거품 꺼지는 모습이 보여져요. 지금 여기서도 흔들면서. 네.
여기서는 호가창은 뭐 그렇게 뭐 볼 게 없어 보이긴 하는데 뭐 어떻게 의미 부여를 하면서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제가 호가창을 본다면 저는 여기 볼 것 같아요. 이천이백 원 부근.
근데 아직 나오질 않으니까.
아까 전에 영상 초반에는 나왔었는데 십만 주 이상씩 빽빽하게 쌓여 있었습니다.
음흠. 네네.
근데 그게 다예요. 결국에는 그거 먹어주면서 강한 힘이 다시 들어오려면 백만 주 이상, 백만 주로도 부족할 것 같고 한 백오십만 주 이상 아까 얘기했었던 대로 여기서 쭉 치고 올라가주는 그런 현상이 나올 수밖에 없는 호가 구성이었어요. 여기서 호가창을 본다라고 하게 되면 어디를 볼 것 같은가요? 라고 하게 되면 저는 이천백 원부터 아래
네.
요쪽 말씀드렸었던 대로 다시 거품 다 꺼지고 밑으로 와주는, 그리고 이천백 원 위로 이렇게 봤었을 때 끼고 뭔가를 할 수도 있을까 생각할 수는 있어요.
네.
여기 이천백 원, 이천백이십 원 제가 흔히 얘기하는 아일랜드 갭 구간이라서 이용은 해볼 수는 있는데, 오늘 제가 그렇게 얘기하지 않는 이유는 금요일 시장이기도 하고 시장 분위기 자체가 썩 좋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음흠.
네,
근데 좋은 편이 아닌데 그나마 이제 요 양봉이라도 띄우고 있는 애들 중에 하나니까 엘컴텍이 이런 쪽으로 좀 더 많이 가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거래량도 상위에 걸려 있고.
그건 이제 개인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그런가요? 그런 약간 try성이라고 보면 될까요? 지금 만약에 이거를 여기를 본다면?
그쵸? 네. 당연히 하-, 무언가를 한다면 이런 걸 할 수 있다라고는 저도 동의를 하고요.
네.
근데 과연 오늘이 무언가를 하는 게 맞을까 틀릴까에 대한 부분은 이제 스타일대로 결정을 하는 거죠.
알겠습니다.
손을 묶는 것도 꽤 좋은 전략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네네.
네. 보시면 저는 이쪽 현재 흐름에서는 뭐 막 살만한 포인트가 되게 나와준다? 아니면은 강력하게 꽤 괜찮은 상황의 흐름이다라고 생각되는 흐름은 그다지 없습니다.
음흠.
자, 그러면은 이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만약에 어 그래 좋아, 오늘 좀 뭐 이 다 장이 그 질병 때문에 다 무너지는 이 시점에 그래 얘는 좀 가겠지라는 생각에 막 이때쯤에 막 베팅을 했다고 쳐볼게요.
네.
막 장초에 찼다던가, 네, 일 번에서 그냥 올라탔어요. 또 얼레설레 하다가 이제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겁니다.
네.
네, 그럼 얘를 뭐 손절을 했어야 될까요? 보유자라면 어떻게 할까요? 물려있는 상황처럼 보유하고 있다면.
보유자였으면은 여기서 아일랜드에서 베팅을 했어야죠. 저라면. 그러니까 그 보유자의 매매 스타일을 어떤 스타일인지를 모르니까 잘 뭐라고 정확하게는 조심스러운데, 제 스타일로 얘기하게 되면 제가 만약에 좋든 싫든 낚여가지고 여기서 일 번에서 매매를 했다, 일 번 스타일로 첫 번째 봉에서 매매를 했다라고 하게 되면은 제일 먼저 제 스타일은 여기서 첫 번째 봉 안에서 팔 수 있는 기회는 줬을 것 같고요.
네.
이걸로 무슨 십 퍼센트 노리는 거 아니니까 사자마자 끝날 것 같고요. 거쳐서. 근데 어찌저찌 놓쳐서 여기까지 왔다라고 하게 되면 저는 여기서 받을 것 같아요.
네.
아까 그 이런 거 의미 부여해도 되는 호가인가요?
음.
거기서 의미 부여는 못하지만 여기서 첫 번째 첫 발을 내디뎠기 때문에 여기는 해야 할 자리가 되는 거죠. 그 사람한테는.
음. 나오기 위한 건가요, 그거는? 아니면은 공격하기 위한 건가요?
그러니까 균형을 맞추기 위한 거죠. 공격 수, 네, 공격 방어가 아니라 여기서 그 사람, 여기서 매수를 한 사람의 경우의 수, 홍길동, 아, 어니스트라고 할게요. 어니스트의 경우의 수를 보게 되면은 여기를 스킵하면은 이 사람한테 남는, 저한테 남는 경우의 수는 아까 말했었던 이 밑을 기다린다 이거 하나밖에 또 안 남거든요.
네네.
근데 중간에 이런 흐름도 나올 수 있잖아요.
네.
내려가도 좋고 어느 정도 잔파동이라도 나와줘도 좋은 상황을 만들려면 여기서 몰빵하라는 게 아니라 일부 분할 매수가 들어가 줘야 되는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알겠습니다.
여기서 들어가면은 오십 원 요 부분에서 rebalancing 매도는 해야 되고, 이거 흐름 근데 정신 차려보니까 이거 수급 구성이나 흐름 되게 안 좋은데 이렇게 하게 되면은 전략 매도죠.
네. 지금 상황에서는 전략 매도 하겠죠? 아마도. 만약에 그렇게 rebalancing 해서, 아, rebalancing이 아니라 뭐 평단 맞췄다 그러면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네. 전략 매도 아니면은 비중을 굉장히 줄이겠죠. 근데 전 전략 매도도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설령 그게 마이너스 일 퍼센트, 마이너스 많아야 마이너스 일 퍼센트 같은데요, 이거? 이천이백 원에 사도 마이너스 이 퍼센트인데 여기서 사고 이천이백 원에 사고 여기서 샀으면은 이거 마이너스 일 퍼센트 무조건 보합 부근이에요.
네네.
네. 그러니까 빠져나오는 건 충분히 가능할 수밖에 없는 구성 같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대부분 여기서 또 욕심을 부리겠죠. 뭐 좀 넘어가면서 볼까요?
네, 여기서 불타기 해야지라고 판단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이제 제가 조금 항상 이야기하는 게 수급 구성을 이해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엇박자로 해석을 하기 시작하게 되면 항상 반대로 꼬입니다.
아까 제가 말했던 여기서 뻥뻥뻥뻥뻥뻥 거래량 안 붙고 올라가는 거 어떻게 해요가 여기서 나오고 있네요. 비슷하게.
네, 이게 근데 제가 클럽에서 설명하는 건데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갭 뜨고 이런 모양이잖아요. 여기서 두 가지가 공존해요. 여기서 N자형 대세상승이 가능하기도 한데요. 번개 맞고 떨어지는 이 하락의 시작일 가능성도 공존하는 자리가 이, 이런 자리예요.
그렇죠.
네, 이 자리가 두 가지를 같이 갖고 있는 변곡은 맞아요. 변곡은 맞는데, 그럼 올라갈 확률이 높아 내려갈 확률이 높아에 대한 부분이 어느 정도 이 앞단 수급 구성에서 답을 주고 있어요. 거품을 쌓아가느냐, 거품을 빼느냐, 거품을 회수하고 있냐. 근데 얘는 거품을 회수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연히 일로 갈 수는 있겠지만 그 확률이 되게 미비하기 때문에 그거를 버리고 생각하면은 내려갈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다. 그런 자리에서는 베팅하지 않는다. 그냥 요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근데 얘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라갔다라고 하게 되면은, 저가 항상 말하는 전 맞추는 게 목표가 아니기 때문에 유리한 확률에서 베팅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만약에 올라갔다 틀렸죠. 틀린다고 제가 손해보진 않잖아요.
그렇죠. 그럼 지금 같은 상황에서도 만약에 이렇게 여기 올라갔다 그러면은 다시 하나요?
네, 이천이백 원 돌파.
거래량 붙고 돌파하면
네, 아까 말했었던 그 상황이 나온다면 저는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천백육십 원에서는 안 해도 이천이백 원을 돌파하면서 거래량 붙었다라고 하면 그땐 합니다.
그때 한다는 것도 다, 잠깐 이제 다시 한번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천이백 원을 돌파하는 시점에 위로 크게 슈팅이 갈 거를 기대하고 하는 건가요?
네. 일단은 일 번 자리를 먼저 시작을 하는 거겠죠. 그러면서 크게 간다는 모르겠고 이천이백 원, 뭐 제가 이천이백십오 원, 이천이백이십 원 이런 데서 올라탔다라고 해볼게요. 그럼 이천이백칠십 원, 팔십 원엔 팔 거예요.
음흠.
네. 뭐 제가 거기서 산다고 십 퍼센트 상승을 노리고 한다, 뭐 이런 느낌은 아니고요. 조금 더 보는 정도 아니면 조금 더 불타기 하는 정도는 그때 수급이 얼마나 어떤 식으로 구성됐냐에 따라서 다를 거고, 그때 시간이나 금요일이잖아요.
네네.
그것도 영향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시장 분위기가 별로 안 좋잖아요.
네.
그런 부-, 것도 간접 요소들이 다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쫙 올라가서 뭐 본다고 했는데 만약에 뭐 가는 듯하다가 또 이렇게 이렇게 꺾이면은 뭐 이것처럼 이런 식으로 해서 뭐 평단 맞추고 또 다시 나오고 익절하고 나오고 뭐 그렇게도 할 수 있겠죠.
그럴 수도 있겠죠. 이천이백 원에서 흐름이 한 번 더 나와준다면은 그럴 가능성이 높아지고, 그렇게 되면은 좁은 박스로 갈 수 있는 확률도 좀 더 높아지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제가 이 질문을 한 거는 어니님이 이천이백 원 이제 고점 돌파할 때 한다라고 하면은 아 그럼 저런 때는 슈팅하는 자리인가 보다, 크게 가는 자리인가 보다 이렇게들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서 어, 아닐 수도 있다. 그거는 아닐 수도 있다 아니라 그걸 보고 하는 건 아니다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려고 물어봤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뭐 이천이백이십 원에 샀는데 이천이백칠십 원, 팔십 원에 팔았다고 치면 한 이 퍼센트? 이 점 몇 프로 먹고 나온 거예요. 그러고 상한가 갈 수도 있어요.
그렇죠.
네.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 사, <laughs> 그러고 나서 이제 상한가까지 들고 있었던 분이 주식은 이렇게 하는 거지 라고 한다면 <laughs> 네.
<laughs> 그냥 박수 쳐드려야죠.
지금 보면은 여기 이제 요 노란색 선을 따라서 쭉 가고 있어요.
네. 이십일선. 뭐 의미 부여하시는 분들은 이걸 이십일선 타고서 상승한다라고 말을 할 수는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이거 조금만 다르게 하게 되면은 그런 거 많이 보는 거 아니까 저건 지금 뻥카 거품을 <laughs> 너무 만들어주는 것 같지 않나요?
네. 네. <laughs> 그렇죠.
네, 별거 없습니다. 그대로 가면은.
네. 쭉쭉 넘기고.
그럼 뭐 보통 또 이평선 이렇게 얘기하게 되면 이런 데서 손절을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는데, 그냥 제가 계속 말씀드린 건 그냥 처음부터 안 했으면 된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 다음에 이쯤 오게 되면 이거 뭐 쌍바닥 아니야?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생길 수도 있는데, 저는 동일한 이유로 전혀 의미 부여는 안 합니다. 이 정도 되게 되면 저는 생각하는 건 요쪽, 요쪽 정도? 만약에 굳이 한다면?
음.
네, 여기를 노릴 것 같아요.
음.
이천팔십 원 부근, 이천백 원 아래, 이천육십 원 요쪽 박스인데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거 없다라고 생각하면은 이렇게 넘어오면 여기 박스고요. 이 박스를 보게 됐었을 때 이걸로 오면 그럼 할 거야 라고 하게 되면은 물음표는 들어요. 이때도 결정하는 건 수급이에요. 가격적으로는 이 구간으로 이제 그전 정상적인 구간으로 왔는데 뭐가 애매하냐라고 하게 되면은 바코드예요. 얘네 움직임이 너무 없습니다.
음. 네.
너무 말랐어요. 여기 들어왔었을 때 이렇게 되면은 저는 안 하고요. 근데 어찌됐든 흔들어 줬기 때문에 여기 들어왔었을 때 평균적인 거래량이 올라와 준다라고 하게 되면 해볼 수는 있겠다. 요 정도 생각으로 갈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마지막 장면에서만 놓고 보게 되면 여기서 샀었어야 되는 거냐? 아니에요. 꼭 샀었어야 된다? 아니면 이 현상을 봤었을 때 좋냐 싫으냐를 놓고 보게 되면은 저는 뭐 살 수도 있겠지만 굳이 막 무리해서 사고 싶은 마음은 여전히 안 들고요.
음.
네. 그러면은 언제 어떻게 살까요? 라고 하게 되면은 여기 좀 그나마 보여주는데 한 이천팔십 원 제가 말했었던 데가 한 팔만 주, 그 밑으로 칠만 주, 그럼 한 십오만 주가 있는 것 같은데 숨겨진 물량 뭐 이렇게 저렇게 하면은 삼십만 주, 사십만 주 정도 될 것 같은데 그게 되게 크냐라고 하게 되면 크진 않아요.
네.
근데 그 전에 보통 수급에 비하면은 괜찮은 것 같기 때문에 요 정도 부분에서는 첫 매수를 시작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여기 조금 위에서부터. 그러면 이천백 원 아래서부터 쭉 이렇게 받아내는 거는 해볼 수도 있지 않을까? 딱 요 정도 생각입니다. 하고 싶다 이건 아니고요.
그러면 여기 이제 일봉은 어때요? 뭐 판단할 때 일봉은 전혀 볼 게 아닌가요?
음, 얘를 이천백 원부터 이렇게 받을 때는 일봉을 보죠. 근데 그것도 본 상태였어요.
음.
근데 뭐 못 해볼 정도는 아니고 되게 메리트 있다.
네네. 그냥 뭐 특별한 거 없을 정도라서.
네.
네.
네. 말 그대로 일봉도 그냥 되게 박스거든요. 좁은 박스.
네.
네. 그래서 그냥 딱 그 정도?
알겠습니다.
네.
자, 제가, 저희가 이걸 한 게 항상 저희가 촬영 시간이 뭐 되게 장이 한가할 때라서 아, 좀 바쁜 시간에 여러분들하고 좀 다이나믹한 걸 보면서 얘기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이거를 기획을 해서 하고 있는데, 뭐 이것도 뭐 따지고 보면은 촬영한 그 종목이 잘 움직여줘야 또 재밌는 게 나오는 거고, 오늘처럼 질질거리면서 흐르면은 또 이런 얘기만 계속 하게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laughs> 저희가 이제 쉬지 않고 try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좋은 케이스 스터디를 해드릴 수 있도록 저 앞으로도 많이 신경 쓰면서 종목을 픽을 하고 영상을 만들어 가 보겠습니다.
네. 네. 네.
뭐 또 새로운 형식이니까는 좀 응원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뭐 제가 오늘 좀 설명하시는 거 쭉 들어보니까는 어, 공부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뭐 오늘 얘기가 뭔 말인지 모르겠다 그러면은 아, 뭔 말인지 모르겠네 하면서 한숨 쉬기보다요, 예전 영상들 저희가 많이 찍어 놓은 거 보시면은 그 근거가 될 만한 자료들, 정보들, 그런 것들 좀 캐치할 수 있으니까는 같이 공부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계속 보는 것만으로도 공부가 되지만 제일 좋은 거는 실전에서 함께 좀 제대로 된 매매를 같이 하는 게 아닐까 싶어서 저희가 하고 있는 투자클럽이 있죠. 네, 클럽에 오시면 어니스트님 매매 그대로 따라 하시면서 경험 쌓고 수익 만들어가고 계좌 관리하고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클럽은 저희가 하고 있는 카페, 네이버 카페죠. 주식빌드업 공유카페, 네이버에서 주식빌드업 공유카페로 검색하시면 되고요. 어, 잘 모르시겠으면 저희 영상 설명란에다가 링크 걸어두니까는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가입하신 다음에 클럽 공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